제주 농부입니다. 드디어 쪽파에 이어 마늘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전 국민이 필수로 먹는 그런 작물이죠. 그리고 재배도 막 쉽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심어 놓고 나서 나중에 수확해 보면은 이렇게 많은 마늘을 보관해서 드시면은 요거 살려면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리고 저는 농약을 많이 줄여서 최소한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약제를 쓰고 그 다음에 농약을 좀 덜 사용하고 해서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사 먹는 그런 마늘보다는 좀 수확량은 조금 적어도 그래도 내가 약을 좀 적게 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키운, 직접 키운 그런 마늘을 키워서 수확한다는 그런 재미로 올해도 마늘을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마늘 심을 시기가 되었어요. 쪽파는 얼마 전에 심어 주었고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날도 좀 선선해져서 이 마늘 심기에 딱 좋은 날씨인데요. 자, 오늘은 마늘을 우선은 첫 번째는 종자 소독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종자 소독은 꼭 해주셔야 돼요. 요 마늘이 이제 심게 되면은 뿌리를 내리고 싹이 조금 나오고 그 상태로 월동을 하기 때문에 그 토양 속에 있는 해충도 좀 예방할 겸, 그리고 이 종자 속에 있는 병과 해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꼭 종자 소독을 1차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밑거름입니다. 저는 밑거름 퇴비랑 토양 개량제는 먼저 뿌려주고 경운을 한 상태예요. 그 다음에 님케이크랑 그 다음에 카란자박이 들어간 님플러스로 이제 뿌려준 곳이고요. 밑거름 작업은 다 한 곳입니다. 대신에 작물을 심기 전에 꼭 하셔야 될 그럴 일이 있는데요. 바로 화학 비료를 뿌리는 것과 그 다음에 토양 살충제 뿌리는 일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비닐 치고, 그 다음에 이 마늘만 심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은 마늘을 심기 전에 종자 소독을 먼저 하고, 그 종자 소독을 하는 동안에 1시간 동안은 침지를 해야 되거든요, 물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비료들을 뿌리고, 그 다음에 경운을 해주고, 그 다음에 비닐을 치고, 그 다음에 마늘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늘 심는 시기는 난지형 마늘이 있고 한지형 마늘이 있어요. 저는 남부 최남부라 난지형 마늘이고요. 주로 난지형 마늘은 9월 중순에서 10월 초까지 심고요. 그리고 한지형 마늘은 9월 말에서 10월 말까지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10월 초에 많이 심으시는데요. 이제 곧 마늘을 심을 시기가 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밭에 나가셔서 토양개량제 뿌리고 퇴비 뿌리고 그리고 유기질 비료 뿌려서 이 마늘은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월동을 해야 되는 작물이기 때문에 충분한 비료를 주시고, 그 다음에 밑거름 하실 때 내년에 생길 그런 무름병이나 그리고 잎마름병, 그 다음에 흑색 썩음 균핵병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방약도 좀 뿌려주시고 하셔야지 내년에 병 걱정 없이 마늘을 작년에 이어서 2년째 키우고 있는 마늘입니다.
키우실 수가 있어요.
시장에서 1kg 사다가 계속 조금 한 요 정도 남겨가지고 심고 심고 심은 게 이렇게 마늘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마늘을 살려고 하면 막상 굉장히 비싼데 이렇게 심어놓고 보관해서 드시면은 마늘 오래 가요. 따라서 밑거름 잘 하시고, 그만큼 칼슘제 많이 주시고, 그 다음에 병해충 방제만 충분히 해주시면은, 적시에 수확만 해주시면은 이렇게 마늘 썩지 않고 보관이 잘 됩니다. 올해 마늘은 작년 마늘보다 더 보관이 잘 되네요. 지금은 또 하나도 썩지 않고 이렇게 잘 있습니다. 자, 마늘은 크기는 얼마나 걸 해야 될까요? 예, 작은 걸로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중간 사이즈 그 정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집에서 드시는 거니까 큰 거는 드시고 작은 거는 아무래도 싹이 나오면은 그만큼 순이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한 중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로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거 제외하고 너무 큰 거 제외하고 딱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소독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오늘은 요 한 바가지 정도만 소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마늘을 양파망에 넣어 주세요. 예, 적당히 소독할 마늘만 골라서 양파망에 넣어 주십시오. 그 전에 요 마늘의 쪽을 분리를 해주세요. 예, 적당히 이제 쪽을 분리해 주신 다음에 심으실 마늘만 이렇게 넣어서 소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물에다가 소독약을 타주시면 되는데요. 소독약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모두싹이나 다싹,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유황 자재들이 있을 거고, 농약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유황 가루를 이제 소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감자랑 이런 것들 종자 소독하기 위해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잘자람이라는 가루 유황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런 것을 이용하셔도 되고, 예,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종자 소독용 농약을 살균제를 쓰시면 좋습니다. 여기 마늘, 수박, 오이, 콩, 옥수수 이런 것도 다 종자 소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한 봉지만 있으면은 몇 년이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뿌리 발근제입니다. 예, 아무래도 뿌리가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즘엔 발근제가 많이 나와 있죠. 예, 저는 요거를 그 전에 사다 놓은 건데, 올해도 요 발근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삽목할 때 쓰는 건데요. 예, 모종도 마찬가지로 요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늘 종자 소독할 때 제가 봄에 꾸준히 말씀드린 트리코마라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갖고 계시면은 그 트리코마를 친환경 살균 및 살충제 미생물을 여기다가 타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돼요. 예, 대신에 미생물이기 때문에 이런 살균제와 함께 혼용해 주시면은 미생물이 죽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농약을 쓰실 때는 미생물 제제는 쓰시면 좋지 않아요. 자, 여기다가 제가 요거는 이제 종자 소독을 하기 위한 약제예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발근제입니다. 예, 발근제 루팅파우더, 예, 요것도 넣어서 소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종자를 여기다 담가서 1시간 정도 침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나쁜 세균과 병을 없애는 거죠. 예.
확실히 이걸 하면은 이 씨앗이 나오다가 죽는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면은 요 밑에는 토양 개량제 고토석회를 먼저 뿌려서 pH를 올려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 밑거름, 작물 심기 전에 화학비료를 뿌려서 밑거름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토양 속 해충입니다. 이제 지금은 없지만 월동에서 나오는 고자리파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고자리파리를 토양 속에 있는 뭐 굼벵이나 고자리파리 각종 해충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토양 살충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마늘에 보면은 뿌리 응애도 있죠. 그 다음에 벼룩잎벌레, 고자리파리 방제를 해주는 전용 약제를 쓰시면 되고요. 친환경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런 충사탄을 쓰셔도 됩니다. 각종 여기 고자리파리거든요. 고자리파리를 방지해주고 응애도 예방해준다고 돼 있죠. 요거는 제충국 추출물로 만든 제제입니다. 효과가 좋아요. 그 다음에 토양 속에 병을 예방하셔야 되는데요. 농약을 쓰실 수도 있겠지만 친환경으로 하신다고 하면은 요 트리플 가드 트리코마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뿌리 썩은 병이 예방되고요. 작년에 마늘 심었는데 뿌리가 많이 썩어서 무름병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요거를 제가 얼마 전에 뿌려줬는데, 그래도 이제 작물 심기 전에 살짝 좀 더 뿌리고 그 다음에 작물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뿌려주고요. 트리코마. 그 다음에 요게 트리코마가 좋은 게 발근이 잘 됩니다. 미생물이기도 하고 발근도 잘 되고 각종 병도 예방해줘요. 역병, 그리고 흑색 썩음 균핵병, 잎마름병. 특히 마늘에는 잎마름병이랑 흑색 썩음 균핵병 이런 것 조심하셔야 되죠. 그런 것도 예방해주는 그런 좋은 미생물입니다. 그리고 전에는 얼마 전에 제가 여기다가 님플러스라는 것을 뿌려주었어요. 여기는 님박이랑 그 다음에 카란자박이 들어갔어요. 요건데요. 두 가지 살충 성분이 들어간 천연 자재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비료 성분이 될 뿐만 아니라 아자딜라카틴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카란진이라는 것이 두 가지 살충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동물과 이제 사람에게는 피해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해충만 작용하는 그런 좋은 친환경 살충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박이기 때문에 지금 뿌리시지 마시고 작물 심기 전에 뿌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물 뿌리기 전에, 심기 전에 미리 한 2주 전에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경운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해주셔야지 가스 피해가 없어요. 보통은 작물 심기 전에 하루 이틀 전에, 최소한 3일 전에 화학 비료를 뿌리고 그 다음에 작물을 심어줍니다. 보통 비료는 뿌리게 되면은 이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가스가 빠져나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요 유니칼슘, 야라리바, 나이트라보라고 질산칼슘이랑 요거는 야라의 컴플렉스라고 밀라 컴플렉스 복합비료인데요. 요거는 뿌려주시면 가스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질산태 질소라서 바로 작물이 흡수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요거는 뿌리고 바로 비닐치고 바로 심어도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작물에 좀 닿아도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것을 뿌려줄 건데요. 바로 요 야라 밀라라는 복합비료입니다.
여기는 인산질 성분이 폴리인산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데, 그만큼 작물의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뿌려주면은 발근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황산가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황이 많이 들어간 그런 비료이기 때문에 나중에 맛과 향을 높여주고 품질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질산칼슘입니다. 25% 정도 들어가 있는 수용성 질산칼슘인데요. 이것도 함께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요거 복합비료 10이라고 하면은 요거는 한 3 정도 혼합해서 주시면 되고요. 이게 좀 귀찮다 하시면 유니칼슘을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인산이 빠져 있는데요. 아깝게 여기는 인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마늘은 뿌리를 얇게 내리기 때문에 인산을 빨아들이기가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인산이 조금 들어가면 좋겠지만 그게 좀 번거롭다, 이 비료를 이것저것 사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유니칼슘을 뿌려주셔도 됩니다. NK비료고 칼슘이 혼합되어 있어요. 그리고 작물에게 금방 흡수되는 좋은 비료입니다. 이거는 저는 요거를 추비로 쓸 거예요. 봄이 되면은 추비로 사용할 거고, 오늘은 요 두 가지와 트리코마 좀 뿌리고 그 다음에 토양 살충제를 뿌리고 밭을 갈아주고 비닐치고 마늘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이제 침지 중이거든요. 요게 트리플 가드인데요. 토양 미생물입니다. 살균제인데요. 여기는 마늘을 심었던 곳이라서 연작 피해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살균제를 잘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충사탄도 좀 섞어 볼게요. 토양 살충제입니다. 아니면은 농약방에 가셔서 고자리파리 각종 응애류 예방되는 거 뿌리시면 됩니다. 지금 마늘 소독하는 과정 중에 밭을 만들고 비료 뿌리고 그 다음에 비닐 작업까지 하였습니다. 구멍은 7개고요. 마늘 양파 비닐입니다. 이제 요곳에다가 하나씩 꼽아만 주시면 되는데요. 자, 소독한 마늘입니다. 우선은 소독한 마늘을 에다가 말려주세요. 그다음에 잘 말리신 다음에 밭에다가 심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비닐에다가 잘 피시면은 마늘이 금방 말라요. 펴놓으면은 금방 마릅니다. 자, 이제 마늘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심는 것만 잘 하시면 돼요. 보통 쪽파는 뿌리와 요 위에를 자르고 심잖아요. 요 마늘은 자르지 않고 요대로 심어요. 뿌리 쪽은 밑을 향하게 하고요. 이쪽은 새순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죠. 깊이는 한 5cm 정도, 한 요 정도 깊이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밭을 지금 바로 만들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심겨져요. 딱딱하지도 않고 딱 부드럽습니다. 따라서 밭을 바로 만들고 심으면은 굉장히 쉬워요.
자, 오늘은 마늘을 심어 보았습니다. 밭 작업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고요. 거의 3분의 2가 밭 만들기 같습니다. 마늘 심는 거는 그냥 요대로 순이 위로 나오게 해서 꼽아주시면 하면 됩니다. 적당한 깊이로 5cm 정도만 깊이로 심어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적당히 이제 심게 되면 여기서 이제 흙 냄새를 맡게 되면은 지금 이제 마늘 싹이 나올 시기거든요. 금세 뿌리가 나와서 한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한 2, 3주면은 뿌리가 나오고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는 순이 나와서 월동을 하게 됩니다. 마늘 저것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토양 속 살충제, 고자리파리, 그 다음에 각종 해충류 방제, 그건 기본이죠. 그 다음에 밑거름, 그 다음에 추비, 추비는 봄에 꼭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병해충 방제 중에 잎마름병, 흑색썩음 균핵병, 특히 잎마름병, 노균병이 중요해요. 병이 오기 전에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늘 심어서 가꾸면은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건강하게 키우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늘을 더 이상 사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한 1, 20% 정도만 씨앗만 남겨주시고 심어주시면은 요거 정말 많이 수확해요. 생각 외로 많이 수확을 합니다. 요 정도 마늘 사려면 되게 비싸잖아요. 그런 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합니다. 저는 오늘 요번에는 두둑 두 개를 만들려고 합니다. 작년에는 딱 한 개만 했는데 올해는 좀 더 늘려서 두둑 두 개를 해서 좀 더 작년보다 좀 열심히 해서 병 없이 아주 건강한 마늘을 수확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늘을 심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